갤럭시S25 파이팩 냉동 파이 3종 맨치트, 애플, 딸기 맛을 즐겨보세요. 5위입니다. 냉동 생지로 집에서 간편하게 맛있는 파이를 만들 수 있어요. 넉넉한 크기로 온 가족이 즐기기 좋고 나만의 특별한 파이를 완성해보세요. 4위입니다. 바삭하고 맛있는 사각 파이를 집에서 간편하게 맨치트 스퀘어파이 생지로 행복한 베이킹 시간을 만들어보세요. 10개 입 넉넉한 구성으로 온 가족이 즐길 수 있습니다. 3위입니다. 향긋한 사과향이 가득한 수제 애플파이. 특별한 날, 사랑하는 사람에게 달콤한 행복을 선물하세요. 정성 가득한 맛과 넉넉한 크기로 즐거움을 더합니다. 2위입니다. 달콤한 딸기파이로 기분 좋은 간식 시간을 10% 할인된 가격으로 맛있는 행복을 더해보세요. 합리적인 가격에 넉넉하게 즐길 수 있는 기회. 1위입니다. 달콤한 블루베리잼과 딸기잼이 가득한 피키즈 크럼블파이. 야유회, 집들이 선물로 딱 넉넉한 크기로 온.